자, 이걸 이제 또 보석을 박아야 되는데 보석 받기는 어디서 해? 아, 제발 원트에 박아주세요. 원패. 자, 자, 하나.
나가준대?
자, 여러분들 새해 복, 새해 저에게 운이 따라질지 안 들지 한번 보겠습니다. 뜨아! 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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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강천검. 자, 여러분들 원트에 붙였습니다. 원트 철제 잼스 원트. 어? 강인한 보석바퀴 원트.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석 강화된 흑요석 보석이 필요가 없네요. 자, 갖다 팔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원트에 박으면요, 강천검 시세가 백삼십억인데요, 그냥 백억에 해버립니다. 백억에. 백억도 안 됐네요. 구십, 구십억 삼천에 했겠습니다. 삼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몇 퍼센트 확률인데?
몰라, 퍼센트인지 모르겠는데.
설마 백 퍼센트 아니야?
아니, 백 퍼센트 절대 아니지. 여러분들 제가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와이프가 지금 와이프들 뽀뽀 좀 해주고 올게요. 야, 원트에 그냥 박아버려. 원트에 저는. 어? 지금, 지금 방송한 지 몇 분 됐노? 방송한 지 이십 분도 안 돼서 <laughs> 방송한 지 이십 분 만에 강천검 그냥 만들어버리기.